안녕하세요. VVIPDOG 배소장입니다. 오늘의 영상은 안녕하세요를 하는 인사를 가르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에 가르치실 때는 조금 높은 테이블과 같은 공간에 올려서 하시는 게 좀 더 편리하고 유리합니다. 처음에는 앉아있는 상태를 유지한 채로 앞 다리 사이에 먹이를 내려놔서 먹는 흐름만 가르쳐 주세요. 그래서 어, 앉아있는 상태에서 고개를 바짝 숙여서 앞 다리 사이에 있는 먹이를 먹게 해주는데, 먹이를 놓는 위치를 잘 설정을 해주셔야 합니다. 앉은 상태에서 고개를 숙이는 과정이 좀 익숙해졌다면 이제 한 손으로 먹이 냄새를 맡게 해주면서 고개를 바짝 먼저 숙이지 못하도록 유도해 주시고, 먹이를 놓은 위치를 사, 오른손으로 살짝만 유도해 주면서 먹게끔 만들어 주세요. 이 과정들이 익숙해졌다면 이제는 한 손으로 턱을 받쳐서 먹이 놓는 과정을 못 보게 만들어 주시고요. 그러면서 상체를 같이 숙여주시면서 안녕하세요 명령도 같이 넣어, 넣어주시면서 이제 바닥에 있는 먹이를 스스로 찾아 먹을 수 있도록 단계를 올려보겠습니다. 턱 받쳐주시고 먹이 내려놓고 안녕하세요. 이 과정들까지 익숙해졌다면 이제 먹이 놓는 과정을 완전히 소거해 볼 텐데요. 먹이를 놓는 것도 소거를 할 겁니다. 이 과정에서 문제되는 것은 강아지가 바닥까지 고개를 숙이지 않고 반쯤 걸치거나 가다 마는 어떤 경향이 보일 수 있는데, 그때는 보상을 하시면 안 되고 바닥까지 코를 거의 찍다시피 올라왔을 때 보상을 해주는 타이밍을 잘 잡아주셔야 됩니다. 이제 명령을 넣어주면서 안녕하세요 하면서 바닥까지 코를 찍었을 때 올라왔을 때 보상 보상 해주면서 이제 강아지들은 먹이를 바닥에 놓지, 내려놓지 않아도 보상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. 손으로 단순하게 유도하는 것보다도 이런 이 방식으로 단계를 올려가시면 조금 더 쉽게 가르치실 수 있을 거예요. 자, 이번 주 한 주도 열어나시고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